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부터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형용사와 부사의 비교인데요. 첫 시간으로 원급이라는 것을 해보겠습니다. 원급이 뭘까요? 기본적으로는요, 형용사나 부사가 형태가 변형 없이 원래 형태로 쓰이는 것을 원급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이 원급은 as 원급 as 이런 식으로 쓰게 되는데요. As 앞과 두 번째 as 뒤가 동일하다, 등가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보시면 She is as pretty as Katy Perry. 그러면 그 여자와 케이티 페리가 pretty, 예쁜데 둘 다 동일하게 예쁘다. 서로 예쁨이 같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그 여자는 케이티 페리만큼 예쁘다 이렇게 되죠. 두 번째는요. He ran as fast as Usain Bolt. 그는 우사인 볼트만큼 빨리 달렸다 이건데요. 이때 as 형용사 혹은 부사 as인데요. 어떤 때 형용사가 오죠? 그때는 앞에 나오는 동사가 의지가 없는 상태 동사일 때 형용사가 오고요. 앞에 오는 동사가 의지가 있는 동작 동사, 그럴 때는 부사가 오게 됩니다. 그 부분은 Q5 English 처음 강의 내용에서 의지동사, 무의지동사를 문법 시간에 다룬 바가 있거든요. 그 부분을 확인해 주시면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보시면요. Zach finished his homework as quickly as possible. Finish라는 것은 의지 동작이죠. 그래서 quickly가 옵니다. 그는, 그러니까 Zack죠. Zack는 최대한 빨리 그의 숙제를 끝냈다 해서 as 원급 as possible 하게 되면 as 원급 as 주어, 그 다음에 can. 만약 이때 시제가 과거면 could가 되겠죠. 이 경우는 finished잖아요. 그러니까 as quickly as he could가 될 수 있죠. 그 다음 문장을 보시면요. This bag is two times as expensive as that one. 몇 배를 나타낼 때 쓰는 거죠. Two times, 이때는 times가 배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가방은 저 가방보다 두 배가 비싸다 이건데요. Two times as 원급 as, 즉 앞에 숫자를 붙이고요. Times as 원급 as 하면 됩니다. 이 경우 twice를 two times 대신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this bag is twice as expensive as that one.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요, twice를 쓸 경우는 비교급이라는 거 있죠? 그거를 쓰면 어색합니다. 알아는 들어요. 즉, this bag is twice more expensive than that one 하면 알아는 듣지만 현대 영어에서는 어색하게 받아들이는 표현입니다. 이것 대신에 two times more expensive than that one 이렇게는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지장은 없지만 추후 비교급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의미상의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몇 배다 할 때는 안전하게는 as 원급 as를 쓰시고요. 그 앞에 배수를 붙이시는 것이 오류가 없고 정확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되고요. 그 다음에 twice 같은 경우는 꼭 그렇진 않지만 약간 좀 격식적 느낌이 날 수가 있어요. 그런데 two times는 일상체에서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twice를 편하게 쓴다고 해서 누가 뭐라 그러진 않죠. 마찬가지로 two times를 격이 있는 상황에서 쓴다고 해서 뭐라 그러진 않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런 구분점을 갖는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게 as, 원급 as, 동등 비교라고 흔히 문법에서는 얘기하는데요. 그 부분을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as, as로 이루어진 여러 표현을 여러분과 몇 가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